<clears throat> 갑자기 어색하게 들리냐? 저 그 동영상 눌렀을 때 삐 이. 좀 카트맨 짜증나서 켰어요. 카트맨이 <laughs> 엄마한테 선물을 받는 거야. 스탠 생일인데 엄마한테 선물을 받는 게 카트맨이 난리친다고 주는 거지. 그래서 같이 보면서 commentary 할게요. 왜냐면 나 혼자 보고 이게 혼자 보는 건데 같이 보는 느낌을 주게 하려면 이렇게 카메라 킨 다음에 마치 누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면 돼요. 자, 고.
Oh, cool. Is this the new Kersploosh album?
오.
Yeah, dude.
Hold it. Is that a Tween Wave band?
Yeah, they're the best.
왜?
Sorry, Stan. You know you're not allowed to listen to this stuff.
What the?
Mom, I'm 10 years old now.
그러니까.
I've told you what I think of this music, Stanley. You have plenty of other gifts to enjoy.
Looks like somebody's on the rag, huh, ma'am?
아, shit.
Sharon, Stan told me you took away his music CD at his birthday party.
<clears throat> 아, 나 이거 알 것 같아. 이거 봤던 것 같아.
Crying out loud, I gave him a great... Well, it's
<laughs> 이거 봐. It sounds like crap, right? 이게 <laughs> 나만 재밌나? 아, 나만 재밌을 거야. 나만 재밌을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젊은이의 음악들이 똥 싸는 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방구 소리로 들려가지고 난 옛날부터 이번에는 뿡뿡이에 대한 소신 발언을 노래와 함께 해볼게요. 아, 나는 뿡뿡이가 그렇게 나는 항상 느꼈어. 뿡뿡이가 싫다. 왜냐면은 짜잔형이 더 좋았고 나는 뿡뿡이는 뭔가 사람 같지 않았어, 캐릭터지만. 아, 나는 그냥 약간 그렇게 오버스러운 느낌의 빨리 그냥 노래로 해결하자. 아, 뿡뿡이 뿡뿡이가 난 싫어. 옛날부터 나는 뿡뿡이를 한 번도 제대로 본 적이 없어. 뿡뿡이는 늘 재미가 없었어. 아니, 어떤 장면을 펼쳐도 재미가 없을 거야. 다시 보기. 뿡뿡이. 뿌링클 먹방? 뿌링클이나 먹을까? 안 돼. 나 지금 배불러. 뿡뿡이 먹방? <laughs> 나는 뿡뿡이가 왜 싫은지 한번 느껴볼게. <clears throat> 나는 뿡뿡이를 본 적이 없어, 오래동안. 나는 저렇게 막 소리 지르는 캐릭터도 아니었어. 좋아요. 왜? 짜잔형이 좋아요.
네, 지가 나를
일단 울어 제끼잖아. 아, 미안, 성인의 시각. 아니야, 난 그 당시에도 이 시각이었어. 나는 그 당시에도 이 시각이었어요.
꽉 밟고 갔단 말이야.
아니, 네 밟든 말든 뭔 상관이야. 오케이.
모두 제자리로.
와, 여기서 놀랐다. 와, 이제 짜잔형이 내 얼굴 세대구나. 아, 나 이래서 끔찍해. 아, 너무 민간인이다. 아, 다 그러네. 아, 내가 뿡뿡이를 안 본 이유가 여기서 있겠구나. 모르는 인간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나는 그런 게 싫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익숙하지 않으면 안 봐. 막 가족으로 느껴지지 않으면은 안 본다고. 아니, 못 보는 것 같아. 그냥 나는 나랑 다른 사람을 인식하는 게 힘든 것 같아. 짜잔 형,
뭐하지?
그리고 너무 과도하게 웃는 게 좀 끔찍한 것 같아. 인간은 원래 가만히 있는 게 정상 아닌가? 근데 너무 웃고 있잖아. 나 너무 못 보겠어, 나. 고문이었어. 이거 삭제. 나는 뿡뿡이가 싫어. 짜잔형도 바뀌었어. 과거 짜잔형 어딨어? 어, 여기 있다.
글쎄.
아, 짜장! 와, 저때 짜잔형 대박. 근데 난 이때부터 인생이 슬펐거든. 얘네는 기뻐 보이는데 나는 저 때부터 엄청나게 많은 남들한테 못 얘기하는 그런 나만의 그런 슬픈 그런 피해 사실들을 껴안고 있어야 했기 때문에 너넨 몰라, 내 맘.
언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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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고 그랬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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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고 그랬지.
<laughs> 왜 꼽죠? <laughs> 왜 꼽죠? 그냥 놀아주니까? 이거 굉장히 가르치면 안 되는 발언인데? 아, 그냥 놀아주는 사람 조심해야 돼. 나도 저번에 그냥 놀아주는 사람이랑 같이 여행 갈 뻔했어. 나도 바본 게 당연히 그냥 놀아주는 건 대가가 있는 건데 미친놈이지 나도. 아, 나는 깜빡한 거야. 나는 뭘 깜빡했냐면 나는 내가 아직도 14살 여자애 같아.
나는 내가 아직도 그 2차 성징이 발현되지 않은 그런 사람 같아. 근데 나는 아니잖아. 난 다 커버리는 사람이잖아. 그냥 놀아주는 사람 조심해야 돼. 멍청한, 응? 멍청한 자기 삐아가.
삑삑이랑 놀아주니까.
야, 삑삑아! 네 이름이 삑삑이었어?
당근 잘 까세. 귀여워져요. 재밌어져요.